안녕하세요, 달우주입니다. 오늘은 피식대학 정재형님을 그려볼 거예요. 정재형님의 피부 색깔을 칠할 때 저는 저번 영상에도 말했지만 갈색, 빨강색, 흰색을 섞어서 색깔을 만들었습니다. 그림 그렸던 친구들은 제가 흰색을 쓰는 걸 신기하게 생각하더라고요. 저는 그림을 초등학생 때 잠깐 학원에서 배우고 말았었는데 그 당시에 미술학원에서 수채화를 쓸 때 검정색이랑 흰색은 아예 못 쓰게 했었어요. 왜 그랬는지 지금은 기억이 안 나는데 그냥 어렸을 때 잠깐 배웠다 보니까 지금은 흰색이랑 검정색도 씁니다. 써도 그렇게 별로 이상하거나 그렇진 않더라고요. 원래는 정재형님 먼저가 아니라 이용준님을 먼저 그리려고 했었었는데 이용준님이 <laughs> 너무 굉장히 잘생기게 그려진 거예요. 그래서 이용준님을 두 번 그렸어요. 근데 두 번 다 너무 심각하게 잘생기게 그려져가지고 그냥 정재형님을 먼저 그려야겠다 하고 정재형님을 지금 그리고 있습니다. 오디오를 채울 겸 이야기를 하자면 제가 원래 웹툰을 잠깐 그렸었어요. 그냥 도전 만화 정도에서 기어다니고 있었는데 몸이 안 좋아서 건강 악화로 더 이상 웹툰을 그릴 수 없게 됐어요. 지금도 간혹가다가 웹툰 생각이 나서 다시 그리고 싶은데 유튜브 같은 경우는 하나 짧은 단편이거든요. 전 여기서는 초상화만 그리다 보니까 이 초상화 하나만 생각해서 그냥 콘티를 짜서 영상을 업로드하면 돼요. 그런데 웹툰은 장편이다 보니까 계속 콘티를 짜야 되는 거예요. 막 머릿속에서. 이번 화를 올릴 때 마지막 결말 부분을 어떻게 할지, 다음 화는 어떻게 그릴지 그런 것까지 다 생각하면서 일부터 십까지 생각을 하면서 콘티를 짜야 하는데 웹툰을 그렸던 당시에는 일하고 일 끝나고 나서도 새벽까지 그림을 그리고 출근할 정도였었는데 제가 너무 아프고 힘들어가지고 쓰러졌거든요. 쓰러지고 나서 정신적으로 신체적으로 힘들다 보니까 웹툰을 못 그리겠는 거예요. 제가 그 당시에 그렸던 웹툰이 굉장히 발랄하고 귀엽고 깜찍한 그런 내용이어가지고 너무 삶이 힘들어지니까 못 그리겠더라고요. 나는 지금 너무 우울한데 만화는 너무 밝아 그러면서 너무 갭 차이가 너무 커가지고 삼 년 안에는 돌아가야지 하고 생각하는데 하고 있었었는데 지금 이 년 정도 지났거든요. 웹툰을 그리지 못한 지. 그래가지고 지금은 예전보다 정말 많이 회복은 했어요. 근데 예전보다 많이 회복은 했는데 아직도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면 기절하고 그러다 보니까 최근에도 한번 기절을 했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웹툰은 아직 그리기가 힘들더라고요. 유튜브에서는 목소리가 아무래도 밝게 하려고 하고 톤을 좀 올려서 말하려고 노력을 하다 보니까 얼마나 힘들었는지 잘 전달이 안 될 것 같은데 다시 몸 좀 회복하고 건강해지면 웹툰을 그리고 싶어요. 그때쯤 되면 여기 달우주 채널에 웹툰 홍보를 좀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오늘도 항상 건강하세요. 오늘도 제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